대한민국의 게임 전문 캐스터이자 유일한 메이저 여성 게임 캐스터인 소림자는 천구백칠십삼 년생 올해 만 마흔아홉 살이다. 실제로는 칠십이 년생이지만 출생 당시 얼마 못 가 죽는 아이들이 많던 시대였던지라 할아버지께서 출생 신고를 일 년 늦게 한 이유로 아홉 살 때 초등학교 입학을 했다고 한다. 과거에는 엠비씨 게임의 캐스터 이현주와 쌍벽을 이루고 있었으나 이현주는 결혼과 출산으로 뒤로 물러나 있는 상태였고 메이저라고 불릴만한 여성 캐스터는 이천이십일 년, 이십일 년 경력의 정소림이 유일하다. 소림자는 게임이라는 종목에 한정지지 않더라도 애초에 여성이 스포츠 캐스터로 활동하는 경우가 매우 드물기 때문에 아나운서나 리포터를 주업으로 하면서 이벤트성으로 캐스터를 겸업하는 일부 사회를 제외해서 보더라도 거의 한국인 최초이자 유일한 현역 여성 스포츠 캐스터이다. 이와 더불어 외국에서조차 여성이 스포츠 중계에 참여하는 경우 대부분 리포터, 인터뷰어나 스포츠 뉴스 아나운서 정도에 머물러 오고 있고 중계에 직접 참여하는 경우가 매우 드문 것을 고려하면 세계적으로도 커리어 면에서 손꼽힐 만한 여성 캐스터라고 볼 수 있다. 첫 데뷔는 경인방송 아이티비에서 하였지만 겜티비, 대교방송 스타크래프트의 리그의 캐스터를 본 적도 있었다. 그 덕분에 온게임넷의 스카웃을 받아 우리가 알고 있는 정소림의 이름을 널리 떨쳤는데 결혼과 출산 후 공백 기간이 길어져 더 이상 방송 활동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여 전공인 국어국문학을 살려 임용고시를 준비했었지만 그때 접한 스타크래프트에 빠지면서 임용 준비를 포기하고 다시 게임 캐스터를 시작하였다. 이제 로아온 하면 소림자를 바로 떠올리게 되는데 처음에는 로스트아크의 중계를 몇 차례 거절했었다. 정소림의 첫 공식 행사인 이천십구 년 로스트아크의 피브이피 대회인 로열로더스, 당시 로열로더스 담당 피디가 오랫동안 같이 일을 한 소림자와 친분이 있었다고 했는데 그 피디의 부탁으로 캐스터를 맡게 되었다. 처음에는 알피지 게임이 공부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거절했지만 피디가 간곡히 부탁해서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었는데 당시 로스트아크가 익숙하지 않던 정소림은 로아에서 공부를 해야 할 것이 너무 많아서 다시 거절하려고 피디에게 연락을 했었지만 피디가 이미 정소림의 이름을 올렸다고 하여 수정할 수 없다는 통보가 왔었고 결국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었다고 한다. 그래도 로열로더스에서 상당히 호평을 받아서인지 이후 스마일게이트 종무식 때 행사였던 사내 피브이피 대회에서도 중계를 맡았다고 하며 이후 이천이십 년에 있었던 로스트아크의 행사인 루테란 신년 감사제에서도 엠씨를 맡았다. 여기서도 꽤 호평을 받았으며 금강선은 아예 공식 엠씨라고 표현했었는데 그리하여 이후 진행된 로아의 모든 행사에서 엠씨로 활약했고 또 활약할 예정이다. 보통 학부모들은 하루에 한 시간 정도 게임을 하는 것으로 약속을 지키는데 이러면 오히려 자식이 게임에 대한 갈증이 더욱 심해지는 것을 캐치한 소림자는 아들이 게임을 평일에는 하지 않도록 하되 주말에는 마음껏 즐리도록 시켜주는 것으로 아들과 약속을 했다고 한다. 본인이 경험한 바로는 효과가 좋았고 소림자 자신이 직접 게임을 하면서 게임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다 보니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 나온 가정교육이라고 할 수 있다.
자기 관리는 습관이다라는 명언을 남겼던 소림자. 원래부터 펑퍼짐한 옷도 싫어했고 몸에 살이 붙는 것도 좋아하지 않아서 뱃살이 조금이라도 찌면 몸이 안 좋아짐을 느꼈기 때문에 스스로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편이라고 한다. 이천십구 년 팔월 삼십일 새벽 팬들과의 더 가까운 소통을 위해 트위치에 자신의 계정을 만들고 개인 방송을 시작했다. 테스트 방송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최대 천백 명의 시청자가 몰려들어 e스포츠계의 전설적인 캐스터임을 증명했는데, 소톡이라는 술을 마시며 게스트와의 소통 컨텐츠가 메인 컨텐츠 중 하나이다. 소톡이 원래는 술과 함께하는 방송이 아니었지만 첫 게스트가 유재홍이다 보니 술을 마시면서 하면 재밌겠다 해서 술을 마셨는데 다음 회차의 게스트들이 다들 술을 먹겠다고 하며 음주와 함께하는 방송이 되었다고 한다. 성희롱성 댓글에 대해 자신은 아직도 매력있는 여성으로 봐줘서 고맙다고 했다. 자신을 보는 시청자들은 주로 십 대에서 이십 대 남성들인데 그때 아이들 생각이 다 그렇지 뭐 하면서 그저 웃고 넘어간다고 한다. 정소림의 팬들은 대부분 초중고생이었을 때 처음 본 사람들이 많았다. 당시 정소림의 나이는 삼십 대 초반, 그 초중고생들이 데뷔 때 정소림과 비슷한 나이가 되었음에도 정소림의 외모가 별로 변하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놀랐다. 캐스터로 활동하는 동안 중계한 종목이 약 마흔여덟 개로 그중 기억에 남는 특이한 종목으로는 텍사스 홀덤, 고스톱 및 피겨스케이팅도 있다고 했다. 그럼 끝.